자, 이번에는 골드팩 저번 시간에 이어서 마저 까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좀 아군이 빨리 끊어졌으면 좋겠는데 열 장 가보자 가보자. 아, 또 플레 안 나왔어. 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 좀 나와라. 플레 일단 떠주고 그래. 어? 스탯도 좀 좋게 나와주면은. 오, 스탯은 미쳤는데요 이거? 삼성. 어? 이거 누구지? 어? 이거 어? 누구지? 누구죠 이거? 뭐야? 나 왜 모르겠지? 아, 김성래. <laughs> 아, 네, 그래서 결국 득화는 없고요. 스탯은 환상적이었는데 아쉽다. 다음 열 장. 아, 또 플레 안 나왔다. 아, 이제 김치 파티 하네. 아, 뭔가 김치 파티 예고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다음 열 장도 김치 파티니? 아, 이번엔 김치랑 풀의 조화가 이루어져 있네요. 다행히 그래도. 이번엔 플레 나오겠지. 이번에는? 어? 아, 진짜 괜한 소리 했나? 진짜 김치 파티 하는 것 같은데? 안 돼. 아, 제발. 야, 고, 야, 왜 이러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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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 왜 그래? 야, 진짜 여기서 안 주면 선 넘는 건데? 아, 진짜 선 넘네. 아, 아니 풀 이렇게 많이 줘서 뭐 어디다 쓰라는 거야? 어? 아, 가슴이 아프다. 가슴이 아파. 아, 풀 안 준지 너무 오래됐는데? 오, 이번엔 플레이가 좀 많이 떴겠죠? 꼴랑 한 장. 스탯도 좀 별로네요. 롯데? 누구지? 누굴까요? 투수인데? 아, 투수가 아니네. 김문호 선수. 아, 컨따니까 이 정도면 괜찮네요. 스탯이 괜찮네, 이 정도면. 커하 시즌이다 보니까. 자, 다음 열 장에서는 플레가 나와야 됩니다. 아, 아니. <laughs> 아, 진짜 너무한다. 아, 오늘 나를 잘못 골랐나? 자, 나를 잘못 골랐어도 그대로 직진해야죠. 플레 떠주고. 아니, 그래도 뭐 골글 엠브이피 이런 거 좀 한번 던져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스탯 왜 이래? 와, 진짜 환장하겠네. <laughs> 아이고, 정말. 제발 나와라. 제발 나와라. 아, 아하, 세상에. 다음 열 장은 제발 제발 좀 나와라. 다음 열 장 나와라 이. 음, 아. 으. 아, 진짜 좀 약간 화가 날라 그러는데요 이제. 아우, 게임, 게임은 즐겁게 하는 게 맞지만, 아니 이게 확률이 정도껏이었어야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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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말도 잘 안 나오네. 이게 화가 좀 나다 보니까. 이거 너무하네 진짜로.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어, 진짜 이상한데 이거? 이상해. 플레가 당연히 좀 많이 나와줘야지. 플레 한 장? 스탯은 팔십사에 현대. 오, 이거, 이거는 누구지? 이거 박진만 아닌가? 이런 스탯은? 수비가 엄청 높은데? 부름바 공칠. 오, 부름바 선수가 수비가 이렇게 높네요. 어, 뭐 어쨌든 득화는 아니기 때문에 아쉽지만 다음 열 장에서 득화 나와줘야 돼. 제발. 아, 이게 뭐야. 오, 풀 진짜 많네. 아, 풀파티 맨. 어, 강민호 십이다. 이런 게 좀 금으로 와야 되는데 말이에요. 너무한다, 너무해. 자, 다음 열 장. 아, 기대도 안 된다 이제. 아, 아, 진짜 힘이 쭉쭉 빠지네 진짜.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좀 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안 주네 카드깡에서. 제발. 아, 또 플레 한 장. 스탯도 주력만 높아요. 에라이씨. 아으, 정말 이제 다 깐 거 같은데 아마. 오, 오, 이번에 플레 한 번 더 나와주고 제발. 하, 이렇게 흐름 탈 때 좀 뽑아줘야 되는데. 아, 이거는 좋은 선수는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두산. 어? 어? 누구지? 정수빈인가? 오, 김현수 공팔. 오, 레전드 제로 하나 득화했어요. 오, 이거 뭐야, 김현수였네? 오, 네, 아우, 좋습니다. 네, 레전드 제로 드디어 하나 득화했어요. 아, 다행이다. 장종훈 선수가 액자는 없지만 그래도 레전드 제로 득화는 언제나 기분이 좋죠. 그러면 다음 열장에서도 과연 오케이, 플랫 연속으로 나와주면서 흐름 탔습니다. 흐름 탔어요. 자, 일단 이런, 오, 이거 뭐야, 이거 린드블럼이네. 와, 스탯 보소. 골글인가? 오, 이거는 타, 이건, 어, 뭐지? 이거 김동주 같은데요? 스탯이? 김동주 같아요.
뭐 일일 김동주, 린드블럼은 일반 카드였고, 와, 이거 뭐 제구력 보소? 이거는 시그제로로 쓰겠네요. 보니까 시그제로 하나 득했고, 김동주 일일. 자, 다음 열 장. 자, 흐름을 탔으니까 여기서도 플레. 아, 아, 아쉽다. 어, 풀은 많이 주네 보니까. 자, 구구 호세. 아, 이런 거 좀 플레로 좀 나와주지. 어, 아쉬워라. 다음 열 장. 이제 다음 열 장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오, 있네요. 오, 플레 나와주고, 그 다음에 플레가 한 장. 어, 근데 계속 플레가 한 장만 주네. 오, 스탯이 이게 체력만 엄청 높은 어떤 투수 같은데. 어, 타자네? 어, 이거 아까 고원부 선수 아닌가? 아, 맞네요. 고원부 선수. 팔십칠 고원부. 어, 이제 진짜 다 깐 것 같거든요? 오, 더 깔 수 있네? 아, 플레 안 나왔다. 빠르게 넘어갑니다. 자, 이러고, 자, 다음 열 장 빠르게. 아, 이제 다 깠네요. 보니까. 그러면 다시 또 빰빰빰빰. 아, 이번에 좀 먹자 좀. 네 장. 플레 네 장이니까 삼 번. 와, 다행이다. 사 번 갈 뻔했는데. 어, 진필중 공육. 자, 이 번. 아, 까비. 자, 이번에는 플레 두 장이니까 일 번. 오, 이번 그래도 타입이 좀 괜찮은데요? 아니, 먹, 좀 먹을 만한 게 안 나와서 문제지. 칠 번? 아, 까비. 아이고, 레전드 제로 두 장이지만 다 중복이기도 하고 히어로기도 하고. 삼 번. 오케이. 자, 이 번 이렇게. 오, 히어로 네 장 갈아서 플레 네 장 나왔거든요. 자, 이번에도 삼 번. 삼 번 먹을 것 같아요. 오, 나이스. 이렇게 네 장. 이번엔 플레 두 장에서 공일 이병규까지. 자, 일 번. 오, nice. Nice, nice. 자, 포지션 좀 가볼게요. 중견수 포지션 조합. 오, 공사 이진영 마두치호의 김병조 구사. 자, 딱히 먹고 싶은 건 없지만 플레를 뭐가 되면 칠 번 가보자. 오, 나이스. 자, 일 번 강민호 좀 아껴놓을게요. 자, 이번에는 플레 두 장인데 이 번 제자리. 오, 나이스. 어, 다행이다. 자, 이번엔 골글 한 장 있지만 풀 덱이라서, 아, 이건 마음을 비웁시다. 제자리 그냥 가, 갑시다. 네, 어쩔 수 없네요. 제자리. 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일칠 윤성환과 공구 이들. 자, 이거는 육 번. 아, 너무 아쉽고. 자, 이건 플레 세 장. 플레 세 장 오 번에서 먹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플레가 두 장. 그러면 사 번. 아이고.
자, 이번에도 플레 두 장 있고 구칠 이종범도 스탯이 좋네요. 그렇다면 육 번 가볼게요. 오, 나이스. 아, 다행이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구구 호세 골글 스탯 이쁜 거 보소. 자, 이번에 구구 호세 진짜 먹고 싶네요. 갑자기 너무 먹고 싶은데 이거? 제자리? 아, 정말. 아, 진짜 먹고 싶은데 뭔가 스탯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 김재환을 먹었네. 자, 이렇게 가볼게요. 오, 후랭이 또 나왔네. 후랭이 반갑고, 후랭이 제자리에서 아까 먹었으니까 또 제자리. 아, 이번에 강정호가 나와버리네. 오, 십팔 허경민 골글. 이거 위시신 분들 많죠? 십팔 년도 사 번? 아, 이번엔 또 제자리. 아, 날 놀리는 것 같은데. 이번에도 플레 두 장. 자, 이번에는 칠 번 가볼게요. 칠 번. 오, 나이스. 자, 이번엔 선발 포조, 선발 네 장 갈아보니까 플레가 한 장밖에 안 나왔네요. 삼 번. 아, 자, 다시 한번 히어로 네 장. 또 플레 한 장. 자, 이번엔 일 번. 일 번. 아, 아, 먹기 힘들었기 때문에. 아, 이번에도 플레가 한 장. 어, 자꾸 풀밭에서 금 뽑기만 하라고 하는데 뽑아줄게. 제자리. 아, 아, 아까 육 번에 마우스 있었는데. 아, <laughs> 아, 아쉽다. 어, 근데 진짜 너무 안 주는데? 플레를? 조합지조차 너무 안 좋아서. 자, 빠르게 일단 풀프리로 좀 환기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풀프리로 환기. 오, 페타진이 공구. 이거 뭐야 스탯이. 오, 십사 최대성. 자, 칠 번 가볼게요. 칠 번. 오, 십사 최대성 뽑았고요. 자, 그 다음에 환기 한번 시켰으니까 다시 한번 히어로 네 장. 오, 십 홍성흔 골글 나왔네요. 그리고 플레도 다섯 장 있거든요. 자, 이거 또 칠 번 갑니다. 칠 번. 어, 십 홍성흔은 오 번 같네요. 자, 그러고 오, 플레 두 장. 이번에는 자, 삼 번 가볼게요. 삼 번. 아, 까비. 자, 다시 한번 히어로 네 장 조합. 어, 엠브이피 리오스 풀떼기로 나왔기 때문에 이번엔 이 번? 아, 까비. <laughs> 도대체 뭐가 아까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까비입니다. 팔십칠 김시진 공부. 어, 십일 장원준? 아, 십 장원준은 이미 있긴 한데요. 십일 장원준 먹으면 십일 덱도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럴 일은 없었고요. 어, 근데 저 제자리로 많이들 가네. 자, 이번에도 먹을 게 없습니다. 근데 플레는 먹겠죠, 이 정도면. 설마 여기서 풀 뽑을까? 아, 그죠. 그럴 일은 진짜 드물죠.
오, 아, 이병규 재료는 제가 이미 이병규가 있기 때문에 저 구할 때 등상 썼었는데 육 번? 오, 일사 유희관 먹고요. 그리고 이제 고원부 이학주 강정호 이렇게 해볼게요. 자, 플레 네 장. 딱히 먹을 건 없고 칠 번, 육 번, 오 번. 아하, 못 먹었네요. 아쉬워라. 자, 이번에 코치 하나 갈아볼게요. 코치 장원진 공오. 아, 진짜 또 먹을 게 없네. 너무 득화를 못하고 있는데요 지금 조합으로도. 자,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조합. 자, 여기서 팔사 개영철이 좀 그래도 스탯이 예뻐 보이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제자리 간다. 제자리 갑자기. <laughs> 너무해. 진짜 너무해. 자, 공삼 정민태는 골글이지만 한번 갈아볼게요. 그냥 크게 필요 없기 때문에 갈아볼게요. 아, 갈아도 별게 안 나온다. 그냥 오 번, 아, 육 번, 아, <laughs> 오 번이든 육 번이든 다 풀이었다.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하고.